겨울의 입김이 창틀에 내려앉은 서울 외곽의 반지하. 서은정은 아침 일찍부터 김밥집 알바 유니폼을 꺼내 입고 허겁지겁 머리를 질끈 묶었습니다. 작은 전기난로 하나에 의지해 사는 집은 늘 찬기운이 감돌았고 손끝은 늘 트고 얼어 있었습니다. 거울 앞에서 눈밑을 쓱 문지른 은정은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은정아, 오늘도 버티자. 아이의 도시락 가방을 챙기던 그때 방문이 열리고 여덟 살 난 딸 나영이 부스스한 얼굴로 나왔습니다. 엄마, 오늘은 안 가면 안 돼? 어제 아빠 집에서 너무 피곤했어. 은정은 미소를 지으며 머리를 쓸어 넘겼습니다. 그래도 학교는 가야지. 오늘은 체험학습 간다며. 아침 먹고 가자. 나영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눈엔 어딘가 모를 망설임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아침 식탁에 앉은 나영은 젓가락질을 멈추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근데 할머니가 앞으로는 엄마 말 듣지 말래. 아빠랑 결혼 다시 해서 내가 그 집에서 살면 더 좋을 거래. 순간 은정의 젓가락이 멈췄습니다. 가슴 한쪽이 차갑게 식어갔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나영아? 그냥 그냥 할머니가 그랬어. 진짜 엄마는 나한테 돈 많이 쓰는 사람이래. 은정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입안에 맴도는 뜨거운 밥 한 숟갈이 더 이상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딸아이가 눈치라도 챌까봐 억지로 미소를 지었지만 이미 눈가엔 물기가 맺혀 있었죠. 그날 오전 은정은 김밥집으로 향하는 길에 핸드폰을 꺼내들었습니다. 진호라는 이름이 저장된 번호를 꾹 눌렀다가 망설이며 손을 내렸습니다. 그 사람은 이미 다른 여자의 남편이었고 그녀가 더는 기댈 곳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더욱 불안했습니다. 진호와 그의 어머니, 그리고 그 집이 지금 어떤 일을 벌이려는지 알 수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그 불안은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며칠 뒤 집 앞에 낯선 우편물이 도착했습니다.
가정법원에서 발송된 서류였습니다. 서은정 귀하, 자녀 양육 환경 적합성 심사를 위한 출석 요청. 그날 밤 은정은 딸아이의 얼굴을 쓰다듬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엄마는 절대 너를 뺏기지 않을 거야. 어떤 수를 써서라도. 눈발은 조용히 창밖을 스치고 있었습니다. 세상은 고요했지만 그녀의 심장은 거센 겨울바람처럼 요동치고 있었죠. 가정법원 출석 날 회색 코트 하나에 몸을 웅크린 서은정은 혼자 복도를 걸었습니다. 건조한 히터 바람이 쏟아지던 그곳엔 이미 누군가 먼저 도착해 있었습니다. 하얀 핸드백을 든 여자와 말쑥한 차림의 남자. 그녀의 전 시어머니와 전 남편 진호였습니다. 어머, 은정 씨. 이렇게 바쁜 시간에 이쪽으로 오기도 쉽지 않았을 텐데. 시어머니는 입가에 얇은 미소를 걸친 채 말을 던졌습니다. 은정은 머리를 숙였지만 인사말은 꺼내지 않았습니다. 진호는 눈을 피했습니다. 마치 모르는 사람이라도 되는 듯 말이죠. 우리 나영이 말 안 들을 땐 은정 씨 많이 힘들었겠다 싶더라고요. 새엄마도 있고 집도 넓고 환경이 훨씬 나은데 뭐 아이를 위해서 생각해봐야지. 은정의 눈썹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들의 논리는 언제나 아이를 위한다는 포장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결국 자신을 지워가려는 칼날이란 걸 은정은 이미 알고 있었죠. 법정 안 조용한 분위기 속에 판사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양육환경 변경 청구 사유에 대해 피고 측 입장을 듣겠습니다. 은정은 준비한 서류를 꺼냈습니다. 알바 근무표, 월세 내역, 나영의 상담 기록, 그리고 복지관 생활상담 보고서. 그녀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비록 넉넉하지는 않지만 저는 제 딸을 누구보다 사랑하고 정성껏 키우고 있습니다. 일터에서도 늘 아이의 학교 시간에 맞춰 근무를 조정해 왔고 학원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 측의 변호사는 날을 세웠습니다. 피고는 과거 정신과 치료 이력이 있으며 현재 심리적 불안정 상태에 있다는 진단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또한 아이가 외상 후 스트레스 반응을 보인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은정은 그 말을 듣고 입술을 꾹 깨물었습니다. 그 치료란 건 진호와 이혼 직후 공황 발작으로 잠시 입원했던 기록이었습니다. 그때 그녀는 무너지지 않기 위해 병원을 찾았던 것뿐이었습니다. 법정이 끝나고 은정은 홀로 법원을 나섰습니다. 뒤따라오던 진호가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은정아, 그냥 힘들잖아. 엄마도 나영이 위해서라 그러는 거고. 새 아내도 아이 잘 돌봐. 너도 좀 편해지고. 은정은 고개를 돌렸습니다. 내가 힘들어도 엄마 자리는 내가 지킬 거야. 그게 나영을 위한 길이야. 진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은정의 눈빛은 단단했고 그 누구도 그 마음을 흔들 수는 없어 보였습니다. 그날 밤 은정은 나영을 껴안고 잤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네가 잠든 사이에도 엄마는 싸우고 있어. 널 지키기 위해서. 창밖에선 눈이 다시 내리고 있었습니다. 조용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싸움이 시작된 날이었습니다. 그날은 평소보다 더 추웠습니다. 서울의 겨울이란 게 원래 그렇듯 살을 에는 바람은 사람의 마음까지 차갑게 만들었죠. 은정은 오후 근무를 마치고 허겁지겁 어린이집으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나영은 없었습니다. 어머님, 오늘은 외할머니가 데려가셨어요. 아버님 사인으로요. 선생님의 말에 은정은 당황했습니다. 저전 연락받은 적 없는데요. 어린이집에서는 이미 권한 위임서까지 제출되었다며 더 이상 돌려줄 수 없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은정은 숨이 턱 막혔습니다. 딸을 자신도 모르게 데려간 그 집. 그것은 단순한 도움이 아니라 무언의 탈취처럼 느껴졌습니다. 서둘러 시댁에 도착했을 때 나영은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따뜻한 실내복을 입은 채 손엔 딸기 우유가 들려 있었죠. 그 옆엔 시어머니가 앉아 있었습니다. 은정을 보자마자 그녀는 아무렇지 않게 말했습니다. 은정 씨, 애가 여기서 훨씬 편해하잖아. 밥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그 집 반지하, 애가 숨도 못 쉬겠다더라. 저희 집에서 잘 지냈습니다.
이렇게 데려가시면 안 되죠. 엄마라서 다 안다고 생각하지 마. 요즘 아이들 더 좋은 환경에서 커야 해. 그리고 네가 상태가 좀 불안정하잖아. 그 병원도 갔었고. 은정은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그 병원 얘기를 아이 앞에서 꺼내는 그 무례함. 그리고 그걸 이용해 엄마 자리를 지우려는 그들의 의도. 그날 밤 은정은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다 무심코 나영의 가방을 정리하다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 작은 알약 하나가 떨어져 있었던 겁니다. 처음 보는 약이었습니다. 은정은 약국에 가서 조심스럽게 문의했습니다. 이거 혹시 어린이가 먹어도 되는 약인가요? 약사는 이름을 확인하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건 수면 유도제인데요. 아이한테 쓰는 건 권하지 않아요. 소량이라도 과민 반응이 있을 수 있어요. 손끝이 덜덜 떨렸습니다. 나영이 요즘 늦잠을 자던 이유, 학교에서 멍하니 앉아있던 이유, 그 퍼즐이 하나둘씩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은정은 조심스럽게 나영에게 물었습니다. 요즘 무슨 약 먹은 적 있어? 어디서 이상한 거 먹은 적은? 나영은 망설이다가 말했다. 할머니가 우유에 타줬어. 이거 먹으면 잘 잘 수 있다고. 순간 은정의 머릿속에서 모든 것이 뒤엉켜 무너졌습니다. 단순한 도움이 아니라 그녀를 정신적으로 몰아세우기 위한 조작이었음을 직감한 순간이었죠. 은정은 조용히 딸아이를 안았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더는 물러서지 않겠다고. 더는 그냥 없던 사람으로 살아주지 않겠다고요. 며칠이 지났습니다. 나영은 은정의 집으로 돌아왔지만 예전과는 다른 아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침이면 혼자 옷을 입고 밥상 앞에서도 조용히 앉아 있을 뿐 눈을 마주치려 하지 않았습니다. 나영아, 학교에선 재밌었어? 은정의 다정한 질문에도 아이는 고개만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그 작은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냉기는 엄마인 은정에게조차 닿지 않는 어떤 벽 같았습니다. 밤이 되자 은정은 나영의 가방을 다시 열어보았습니다. 숙제 노트 한 귀퉁이엔 선생님의 글귀가 쓰여 있었죠. 요즘 나영이가 집중을 잘 못해요. 혹시 집에서 무슨 일 있나요?
은정은 그 글을 보며 눈을 감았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냐고요? 무수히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정작 세상은 그런 엄마의 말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복지관을 다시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상담교사에게 말했습니다. 혹시 아이가 정신적으로 위축될 경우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엄마를 피한다든지 갑자기 말이 줄거나. 상담교사는 은정의 눈을 바라보다 말했습니다. 그건 아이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반응이에요. 엄마가 자신을 지켜주지 못한다고 느꼈을 때 감정을 닫는 거죠. 그 말에 은정의 가슴은 내려앉았습니다. 제가 못 지킨 걸까요? 나영이를. 아니요. 이제라도 바로 잡으시려는 거잖아요. 혹시 아이가 혼잣말로라도 누군가 무섭다고 말한 적 있나요? 그 말에 은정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며칠 전 나영이 잠결에 중얼거렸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할머니 무서워 우유 마시기 싫어. 은정은 그날부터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신과 병원의 진료 기록을 요청했고 과거 자신이 공황장애로 입원했던 기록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진실을 왜곡하지 않기 위해 오히려 모든 자료를 모으고 있었죠. 거짓으로 맞설 순 없기에 그녀는 진실로 증명하고자 했습니다. 한편 딸의 반아이 어머니들 사이에선 이런 소문이 돌고 있었습니다. 그 엄마 좀 이상하다며? 애도 뺏기게 생겼대. 은정은 그 말들을 들으며 속으로 삼켰습니다. 모든 걸 잃는 기분이었지만 그래도 한 가지는 지키고 싶었습니다. 아이의 엄마라는 이름. 그 이름만큼은 누구에게도 빼앗기고 싶지 않았습니다. 창밖으로는 또다시 눈이 흩날리고 있었습니다. 은정은 묵묵히 창문을 닦으며 작게 말했습니다. 나영아, 네가 엄마 손을 놓더라도 엄마는 끝까지 네 손잡고 있을 거야. 은정은 그날도 허리를 굽히고 아이의 옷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온 나영은 씻지도 않은 채 침대에 누워 이불 속에 파묻힌 채 말이 없었습니다. 그 모습이 안쓰러워 은정은 나영의 가방을 대신 정리해 주려다 낯선 물건 하나를 발견합니다.
작은 보라색 열쇠고리 모양의 물건. 처음엔 장난감인 줄 알았지만 은정은 직감적으로 알아챘습니다. 그건 소형 녹음기였습니다. 은정은 무심코 버튼을 눌렀고 그 순간 들려온 익숙한 목소리. 엄마가 네 옆에 있는 건 당연한 게 아니야. 여기서 지내는 게 훨씬 행복해질 거야. 그리고 이어지는 낮고 단호한 말투. 약 안 먹으면 혼날 줄 알아. 이건 네가 예의 바르게 자라는 데 필요해. 은정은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 목소리는 분명 전 시어머니의 것이었습니다. 어린 손에 녹음기를 쥐어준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어쩌면 나영 자신이었을지도 몰랐습니다. 아무도 믿지 않아줄까봐 스스로 기억을 남긴 건 아닐까? 그날 밤 은정은 나영을 안고 물었습니다. 이거 나영이가 한 거야? 나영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엄마 말에도 안 믿을까봐 그래서. 그 순간 은정은 참았던 눈물을 쏟고 말았습니다. 그 조그마한 아이가 자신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두려웠을까. 은정은 나영의 등을 꾹 끌어안으며 다짐했습니다. 엄마가 이제 너 대신 말할게. 엄마가 끝까지 싸울게. 다음 날 은정은 모든 자료를 복지관에 제출했습니다. 정신과 진료기록, 상담일지, 그리고 녹음 파일. 담당 복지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이 정도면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도 정식 조사에 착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은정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시작해주세요. 더 늦기 전에. 그날 오후 은정은 법무사를 찾아갔습니다. 양육권 재심 청구서를 작성하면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는 나영이 엄마입니다. 이 아이가 다시는 엄마는 없다는 말을 듣지 않게 하고 싶어요. 눈이 그친 거리. 은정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겨울은 여전히 매서웠지만 마음속엔 아주 조금 봄의 온기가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한밤중 조용히 눈이 내리는 거리 위로 발소리가 울렸습니다. 서은정은 오래된 정신과 병원 앞에 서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마주한 그곳은 여전히 차갑고 익숙하게도 낯설었습니다. 다시 오게 될 줄 몰랐는데. 작게 중얼이며 그녀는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접수 창구 너머 야간 근무 중이던 직원이 그녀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예전에 입원하셨던 분이신가요? 은정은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서은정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공황장애로 일주일간 입원했었어요. 당시 기록이 필요해서요. 직원은 시스템을 확인한 뒤 묵직한 회색 봉투 하나를 꺼내 그녀에게 건넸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치료 경과와 입원 결정 경위까지 포함된 전체 기록입니다. 은정은 고맙다고 인사한 뒤 봉투를 꼭 쥐고 병원을 나섰습니다. 차 안으로 들어와 봉투를 열자 익숙한 진단서와 함께 낯선 서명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보호자 요청에 의한 자발적 입원. 보호자 성명 김순자. 그 이름은 전 시어머니였습니다. 그때도 내가 원해서 들어간 게 아니었구나. 은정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녀가 무너졌던 시절, 약속한 듯 전 가족은 등을 돌렸고 그 사이 시어머니는 정신질환이라는 프레임을 씌울 수 있는 카드 한 장을 손에 넣었던 겁니다. 그녀는 그 기록을 복사해 하나하나 정리했습니다. 입원 전 상담일지, 입원 동의서, 퇴원 시 상태 보고서 모두 누군가 의도적으로 조율했다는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다음 날 은정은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젊은 여성 변호사는 서류를 넘기며 잠시 말을 잇지 못하더니 입을 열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상대방의 조작 가능성을 문제 삼을 수 있습니다. 특히 양육권 심사에 이 입원 기록이 악용됐다는 증거로 쓸 수 있어요. 은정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이 하나 지키는 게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어요. 변호사는 차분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법도 진실도 결국은 말하는 사람에게 힘이 실릴 수 있게 도와야죠. 그날 밤 은정은 나영의 침대 옆에 앉아 아이의 이마를 쓸어넘겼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엄마가 네 이름 옆에 다시 내 이름을 붙일 수 있도록 싸울게. 눈은 여전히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은정의 안에는 더 이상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날 병원에서 꺼내온 진실은 그녀가 마침내 되찾은 힘이 되어주고 있었으니까요. 서울가정법원 제이심리실. 흰 벽에 둘러싸인 조용한 법정에는 차가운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법복을 입은 재판장이 자리에 앉자 모든 사람의 시선이 그의 입술을 향해 쏠렸습니다. 자, 원고 측 발언해 주시죠. 전 남편 진호의 옆에 앉은 변호사는 재빠르게 일어났습니다. 피고 서은정은 정신적 불안정성, 불안정한 경제적 환경, 그리고 자녀의 심리적 불안정을 야기하는 요소가 확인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아이의 복지를 위해 원고 측이 양육권을 가지는 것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말이 끝나기도 전에 은정은 손을 들었습니다. 저 발언 기회 주시겠습니까? 재판장은 고개를 끄덕였고 그녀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검은 외투 자락이 흔들리는 그 순간 은정의 눈엔 단 하나의 마음만 담겨 있었습니다. 엄마로서 오늘은 지지 않겠다. 저는 공황장애로 입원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제가 가정을 잃고 삶이 무너졌던 순간에 제 몸과 마음이 도와달라고 외친 신호였습니다. 그녀는 병원에서 받아온 입원 기록 복사본을 제출했습니다. 제가 입원한 건 시어머니가 보호자 자격으로 서명한 강제 입원이었습니다. 그게 정신질환자로 낙인 찍히는 이유가 된다면 그건 누군가의 조작일 뿐입니다. 순간 법정이 술렁였고 변호인 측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은정은 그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는 그 조작의 증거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작은 녹음기를 꺼내며 말을 이었습니다. 제 딸이 가방에 숨겨둔 녹음기입니다. 그 안에는 시어머니가 아이에게 수면 유도제를 먹이며 한 말이 담겨 있습니다. 재판장은 녹음 파일 제출을 허가했습니다. 잠시 후 법정 안에 울려 퍼진 말소리. 엄마보다 우리 집에서 크는 게 더 좋아. 그 집은 추워서 병 걸려. 약 안 먹으면 오늘도 못 자. 이거 마시고 얼른 자자. 은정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말하지 못하는 대신 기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용기를 제가 외면할 수 없습니다. 엄마란 이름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라 살아내는 증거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저는 엄마로서 여기 서 있습니다. 말이 끝나자 정적이 흘렀고 재판장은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잠시 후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피고 서은정의 양육권을 즉시 회복합니다. 원고 측의 청구는 증거 불충분 및 보호자 부적격 사유로 기각합니다. 그 말에 은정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무릎이 풀릴 것 같은 기분 속에서도 끝내 눈물은 참았습니다. 법정 밖으로 나와 나영을 안았을 때에야 그녀는 작게 속삭였습니다. 엄마 다시 됐어. 다시 네 엄마야. 서울 외곽 늦은 오후 잔설이 남은 골목길을 천천히 걷는 모녀가 있었습니다. 서은정과 딸 나영. 그들의 발걸음은 무겁지 않았고 말없이 맞잡은 손에서는 따뜻한 온기가 전해졌습니다. 엄마, 오늘은 나랑 눈사람 만들래? 나영의 목소리는 오랜만에 맑고 밝았습니다. 은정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세상에서 제일 예쁜 눈사람 만들어 보자. 두 사람은 집 앞 공터에서 하얀 눈을 모았습니다. 나영이 눈덩이를 굴리는 동안 은정은 문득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차가웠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죠. 딸을 위해 웃고 딸 때문에 울고 그 아이의 존재로 버텨낸 계절이었습니다. 재판 이후 시어머니는 어떠한 항의도 하지 않았습니다. 진호도 연락을 끊었고 그 집은 더 이상 은정의 삶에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가끔 학부모들 사이에서 그녀를 둘러싼 헛소문이 돌았지만 이제 그녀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엄마, 나 요즘 학교에서 글짓기 배워. 내가 좋아하는 사람 주제 있었는데 나 엄마 썼어. 은정은 멈춰서서 아이를 바라보았습니다. 정말? 응. 엄마는 나한테 진짜 용감한 사람이야. 은정은 나영을 꼭 끌어안았습니다. 눈이 흩날리는 하늘 아래 두 사람의 그림자는 길게 늘어졌고 마치 다시 쓰이는 이야기의 첫 장처럼 새로운 시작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은정은 책상 앞에 앉아 오랜만에 일기장을 폈습니다. 한참을 망설이다가 펜을 들고 단 한 줄을 썼습니다. 오늘 나는 나영이의 엄마로 다시 태어났다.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그 겨울, 엄마는 없었다는 어떤 계절보다 차가운 시간 속에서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싸워낸 한 엄마의 기록입니다. 모든 엄마들이 자신의 이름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